일본은 사실은 일본 사람을 나쁜 사람이냐 좋은 사람이냐 옛날에는 나쁜 놈으로 생각했어요. 근데 요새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기술을 가르쳐달라 그러면 정말로 일시적인 목숨 걸고 해보겠다고 계속 와서 얘기하면 가르쳐줘요. 근데 기본 10년은 걸린다는 거. 한국 사람은 10년을 못 있어요. 왜냐하면 내 동생도 5년 딱 됐을 때 그만 한국에 가고 싶다. 왜? 딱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공기가 첫째 마시고 싶고 엄마가 해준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서 못 견디겠다. 그러니까 사장이 5년 배워갖고는 기술이 아니다. 최소한 10년이 기본이다. 그래서 10년을 채우고 결국은 일본에서 돌아와서 한국에서 약발 받아서 성공한 거죠. 저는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얘기할 때보다는 몇몇이서 얘기할 때는 네 팔자를 바꿔줄 수가 있다. 일본이. 완전히 팔자를 바꿔줄 수 있다. 단 10년은 고생해야 된다. 내 동생이 처음에 거기 들어갔을 때 사장이 열심히 해볼래? 목숨 걸고 한번 해볼래? 그러더래. 목숨 걸고 이노초 가겠대. 일쇼겐메이데 하다키노? 딱 그러니까. 뭐, 뭣도 모르고 그런다고 그랬죠. 그랬더니 정식 사원은 8시 출근인데 견습은 7시 출근이다. 아침 7시. 제일 먼저 할 일은 1시간 동안 공장 바닥 청소, 그 다음에 화장실 청소. 이 두 개가 핵심이다. 그리고 1년간은 기본방을 해야 되고 재수 없으면 3년까지 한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청소를 했는데 어느 날 사수인 다나카가, 다나카 사수는 우리 동생의 아버지 뻘 되는 나이였고 학력은 중졸이고 그때 그 회사의 수석 엔지니어였는데 중졸 학력의 수석 엔지니어 간 사람이죠. 그리고 봉급은 일반 그 직장인의 한 5배 정도 받을 정도로 능력 있는 사람인데 청소를 한 2달 정도 했는데 다나카가 그러더래요. 내 동생한테 홍군, 하이, 이마 화장실 청소는 잘하고 있는 거야? 딱 그러더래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다고 그러더래요. 그래? 나하고 화장실 가자. 그 화장실 딱 갔어. 갔더니 남자 소변기에 버튼을 딱 누르니까 물이 착 흘러내리잖아요. 컵 갖고 와. 딱 그런 거야. 네, 고포 갖고 오라고. 컵 딱 들이대서 마셔. 딱 그러더래요. 남자 변기에 흐르는 물을 받아서 마시라고. 그러니까 내 동생, 이거 어떻게 마시냐고. 그랬더니 청소를 깨끗하게 했다며. 2달 동안 열심히 했다며. 왜 못 마셔? 그건 청소를 내가 열심히 안 한 거야. 그건. 내가 지금부터 청소는 어떻게 하는 것이다는 걸 보여줄게. 그랬더니 60인 넘은 다나카 기술자가 청소를 하더래요. 남자 변기에 광이 번쩍번쩍 나더래 진짜. 그랬더니 컵을 자기가 딱 갖다 대고 물을 쫙 흐르게 한 다음에 원샷 딱 하더래요. 이게 기술이야. 네가 그렇게 청소하면 우리는 지금 100만 분의 1g짜리 나사를 만들고 있는데 눈에 보이지도 않아. 100만 분의 1은. 이런 식으로 청소하면 100만 분의 1g짜리 나사를 절대 못 만들어.
따라서 청소를 잘하는 놈이 일도 잘하는 거야. 그래서 하기 싫으면 빨리 한국으로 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쫄기도 하고 창피하잖아요. 그래갖고 그때부터 사수가 가르쳐준 대로 광이 번쩍번쩍 나게 닦고, 그러면서 나 오사카에서 출장 가갖고 나고야에 있었는데 오사카로 와 갔는데 열 손가락에 일회용 반창고를 다 붙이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내 동생님이 키가 176에 몸무게가 95kg예요. 유도선수 출신이거든. 또 싸웠어? 내가 딱 그랬어. 그게 아니고요. 뭐야? 그랬더니 하도 밀린 것이네 많이 배가지고. 갑자기 눈물이 핑 돌더라고. 그래서 아이고 그냥 오뎅 사주면서 막 달래줬어. 그게 일본이에요. 그래서 배우려면 제대로 배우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국한테 기술을 가르쳐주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일본이. 열심히 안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따라할 수가 없어요. 걔네들이 보면서. 그러니까 소부장이 제일 문제야, 지금 한국은. 소부장은 절대 일본을 극복 못합니다. 소부장 문제. 신월화학이라고 지난번에 우리 불화수소 사건 터졌을 때 그 회사 이름이 신월화학이거든. 신에스 가갖고 니가타 있어요. 그 회사는 1930년대에도 이미 불화수소를 생산했어요. 그리고 만주국에 공급을 했고. 그러니까 업력이 우리하고는 상대가 안 됩니다. 업력 자체가.